국가인권위원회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방어권을 보장하라는 권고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재적위원 11명 중 찬성 6명, 반대 4명으로 통과됐으며 야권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해당 안건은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엄격한 적법 절차 준수와 불구속 수사 원칙을 강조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회의에서는 찬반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했으며 일부 안건은 부결됐지만 윤 대통령 관련 권고안은 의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은 오늘은 인권위 사망의 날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이 사회 갈등을 심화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회의장에서는 윤 대통령 지지자들의 고성이 터져나오는 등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 기소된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여부를 판단할 법원 심사가 오는 20일 열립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는 이날 오전 10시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 청구 사건 심문기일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이 직접 출석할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으며 변호인단이 검토 후 결정할 계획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구속기간이 이미 도과했고 수사권 없는 기관의 기소가 위법하다는 이유로 구속 취소를 청구한 상태입니다. 법원은 구속 취소 청구를 받은 날부터 7일 이내에 결정을 내려야 하지만 신문을 열어 필요성을 심리하기로 했습니다. 검찰과 윤 대통령 측은 구속기간 산정 방식에 대해 이견을 보이고 있으며 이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주목됩니다. 윤 대통령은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를 통해 국권 문란을 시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7차 변론에서 부정선거 의혹을 둘러싼 공방이 예상됩니다. 헌법재판소는 윤 대통령 측 증인 백종욱 전 국가정보원 3차장과 국회 측 증인 김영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을 신문할 예정입니다. 대법원은 2020년 21대 총선 이후 제기된 선거무효 소송 182건 중 150건을 기각, 각하하거나 소취하로 종결했고 32건은 진행 중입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민경욱 전 의원이 제기한 소송이 있으며 대법원은 2년여 심리 끝에 선거 부정 의혹을 사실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선거 시스템의 부실을 주장하며 계엄 선포가 불가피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선관위는 해킹 흔적이 없으며 적법한 검증 절차를 따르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국정원도 해킹 가능성을 지적했지만 과거 선거 결과와 연관짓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방어권 보장을 의결한 데 대해 시민단체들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공익인권법재단 공감을 포함한 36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인권위 바로잡기 공동행동은 서울 중구 인권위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인권위가 독립성을 상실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내란 범죄로 시민이 받은 인권 침해를 외면하면서 권력자를 옹호하는 결정을 내렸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한 인권위 정상화를 위한 전면적인 투쟁을 선포하며 집단 진정을 보류하고 인권위가 제 역할을 다하는 날 다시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공동행동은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로 국민 인권이 침해됐다는 내용의 집단 진정을 계획했으나 윤 대통령 지지자들의 반발로 이를 연기한 바 있습니다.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은 12.3 비상계엄 당시 언론사의 전기와 물 공급을 차단하려 한 적이 없으며 이에 대한 지시를 받은 적도 없다고 헌법재판소에서 증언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7차 변론의 증인으로 출석한 이 전 장관은 대통령이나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단전, 단수 조치를 지시받았느냐는 질문에 전혀 없다고 답했습니다. 검찰 공소장에는 윤 대통령이 이 전 장관에게 특정 언론사에 대한 단전, 단수를 지시하는 문건을 보여줬다고 적혀있지만 이 전 장관은 사실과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대통령실에서 소방청 단전, 단수 관련 내용이 적힌 종이 쪽지를 본 적은 있지만 직접적인 지시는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이 만약 지시를 내렸다면 즉시 전달했을 것이며 2시간 넘게 미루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윤 대통령이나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비상계엄 관련 지시사항이 적힌 쪽지를 받은 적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추진한 탄핵소추와 특검법 발의 등을 열거하며 국정혼란의 책임이 야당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 대표의 실용주의 노선을 정치적 가명의기라며 노란 봉투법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추경 편성과 개헌을 통해 전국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의지도 드러냈으며 지역화폐 추경에는 선을 긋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 3년 성과를 강조하며 보수 지지층 결집을 호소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국정혼란의 책임을 야당에 돌리며 여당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